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윤이의 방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출발! 한샘 샘키즈 수납장은 아직까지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자주 사용하는 손수건이나 턱받이, 뭐 양말 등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요. 물티슈랑 블랭킷 같은 종류도 보관을 하고 있어요. 머리핀 정리대예요. 레이스 줄이 네 개, 여섯 개 요렇게 옵션이 두 개가 있는데 저는 머리핀이 늘어날 거를 생각을 해서 아예 여섯 줄짜리를 구매했어요. 헤이홈 카메라는 고정형 플러스 두 개를 구매했었는데요. 고정형만 사용을 하고 플러스는 따로 사용을 하지 않아서 당근해버렸어요. 하윤이 방에서만 사용하는 오아 미니 가습기예요. 건조한 봄, 가을, 겨울에는 필수로 켜놓을 정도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기저귀 갈이대를 보내고 나서 들여온 아가짱 트롤리예요. 기저귀뿐만 아니라 자주 사용하는 엉덩이 손수건, 면봉, 로션 같은 종류들을 보관하는 용도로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. 하윤이 장롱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. 새 상품으로 구매를 할지 아니면은 중고로 구매를 할지 고민을 하다가 아기 장롱은 오래 사용하지 못한다고 해서 당근을 찾아보던 찰나에 아주 괜찮은 소르니아 장롱이 나왔더라고요. 십만 원에 중고로 구매했는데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장롱은 당근 추천이에요. 이 코넌 베이비룸은 제가 영상을 따로 제작하기도 했었어요. 원래는 뿌띠라뱅의 헬리 침대를 생각을 했었는데요. 낙상 의견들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윤이가 혼자 오르고 내릴 수 있는 나이가 될 때까지는 코넌 베이비룸을 침대로 사용을 하기로 했어요. 하윤이는 빛에 엄청 예민한 아기여서 암막 커튼이 필수더라고요. 근데 타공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알아보던 중에 오늘의 집에서 벨크로 암막 커튼을 구매했는데 너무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고정 고리는 세트로 배송이 돼요. 굴러다니면서 주무시는 우리 하윤공주님이 자꾸 벽에 머리를 꿍꿍 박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추천하시는 애시앙 범퍼 쿠션을 샀어요. 아주 잘 자고 있답니다.
베개는 올포홈 와이드 베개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포몽드 듀라론 패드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패드랑 베개 커버는 포몽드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사이즈는 딱 맞아요. 하윤이 방 소개 끝! 그러면 우리는 다음 브이로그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